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지루한 겨울도 하룻밤 사이에 물러가고 들녘엔 파릇파릇 새봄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시는 일들이 모두 뜻대로 이루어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는 집 한 채에 오백만 원이나 육백만 원 할 때도 있었고, 나이가 들면서부터는 아파트 한 채에 오천만 원이나 육천만 원 할 때도 있었죠. 어, 그런데 그 아파트 값이 지금은 십억 또는 이십억짜리가 되었습니다. 어, 몇 년 전 윤정웅 교수님께서 수도권 아래쪽 평택 땅이 움직이고 있으니 여유가 있거든 얼른 땅 투자로 방향을 바꾸되 오 년 이상 장기 투자로 계획하시라는 말씀을 하셨었죠. 어, 집 한 채에 오천만 원이나 육천만 원 할 때와 평택 땅이 움직인다고 하실 때, 음, 여러분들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 이제는 더 이상 집값이 안 오른다는 말씀을 하셨고, 평택까지 가서 무슨 땅 투자를 해야 하느냐고 말씀하셨을 겁니다. 아, 그때 교수님의 말씀을 참고하셨던 분들은 지금쯤 큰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이고, 아파트는 더 이상 오르지 않고 땅 투자는 해보지도 않았으며 값이 오르지도 않을 것인데 무슨 땅 투자를 해야 하느냐고 아, 반박하셨던 분들은 지금도 가난 속에서 갈 길을 찾지 못하고 있을 겁니다. 어, 부동산 투자는 인플레와, 어, 화폐 가치를 따라가는 끝없는 항해와 같습니다. 앞으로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는 아파트는 오십억 또는 백억을 호가할 것이며, 지금 삼십만 원짜리 논밭 한 평은 오백만 원이나 천만 원을 돌파할 것입니다. 어, 세상은 늘 새로운 물결을 향해 노를 젓는 끝없는 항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음, 자신이 필요한 집은 지금이라도 사야 하고, 투자로 돈을 묻고자 할 때는 지금, 어, 사방이 개발 중인 평택에 얼른 여러분의 돈을 묻으십시오. 어, 평택 중에서도 항구가 있는 서평택은 지금 가는 곳마다 황금 어장입니다. 어, 이미 값이 올랐을 것이라는 판단은 자기만의 판단이고, 나중에 그 땅이 천만 원, 어, 이천만 원 할 때는, 음, 땅을 치고 통곡해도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겁니다. 아, 여러분이 평택에 오실 때는 반드시 예약을 하고 오셔야 합니다. 어, 이십일 세기 부동산 힐링 캠프는 여러분의 심부름꾼이니까요. 어, 이제 모든 수출입 물량은 평택항에서 이루어집니다. 아, 현대차, 기아차, 삼성, 엘지 등 음, 굴지의 국내 기업들도 모두 평택항에 본거지를 두고 있습니다.
아파트 값이 올라가고 땅값이 부풀어 어, 올라가듯 오 년 후 또는 십 년 후를 기약하시고 얼른 평택으로 오십시오. 어, 세상이 변하면 돈도 변합니다. 지금은 땅 한 평이 오십만 원이지만 금방 오백만 원 되고 천만 원이 될 것입니다. 어, 예약 문의는 공삼일 육팔일 육육이칠 번입니다. 지금 오시지 않으면 세월 지난 후 또 후회하겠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인생은 재탕이 없으니까요. 어, 얼른 전화하시고 방문 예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